고민하는 흔적이 안 나와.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가 나오는데 사느냐 죽느냐 에라 모르겠다 씨 뭐 어떻게 되겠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.
네네네.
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러고 있어. 들리지가 않아. 그럼 이 친구가 진짜 진짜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마는 거야 난 모르겠다. 이게 돼버리거든 지금. 워낙 유명한 곡이에요. 뮤지컬에서도 그렇고 뭐 연극에서도 그렇고요. 햄릿 너무너무 유명하잖아. 셰익스피어 햄릿.
맞아요.
왜 사람들이 그걸 보고 그 내용을 보고 왜 이거를 대작이라고 하냐고. 왜 셰익스피어의 4대 희극, 4대 비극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왜 그 얘기를 왜 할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. 사람들에서 있는 그 생각들 비슷비슷한 게 여기에 지금 미학적으로 나온 거예요. 누구나 할 수 있는 고민이라고. 그거를 같이 소통을 하자는 건데 혼자 지금 집중을 못하고 있어. 그러니까 될 것도 안 되지. 호흡 어디 갔냐 또. 호흡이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
다시.
예. 어디로 가나. 아,
다시 봐봐. 봐봐.
어떻게 해야 호흡이 나오지? 어디로
어디로 가나 어떻게 말하듯이 그냥 해야 돼. 말하듯이. 한번 해보세요.
알겠습니다. 어디로 가나 어떻게 해야 하나 운명의 길 걸어온 걸까 이 싸움의 끝은 어딜까
죽음은 또 다른 꿈속 또 다른 세상 또 다른 악몽. 고민하는 것처럼 보여줘야 된다고.
사느냐
그렇지.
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.
죽음은 또 다른 꿈속 또 다른 세상 또 다른 악몽.
이 죽음이 이 길의 끝이 아니면 또 새로운 악몽 시작되는가 알 수 있다면 운명이 나에게 다가와 심장을 해쳐도 두렵진 않을 텐데 생각들이 날 머물게 해.
그렇지.
일어서서 달려가야 해. 멈추지 마 앞을 향해 두려워 마 빛을 향해 달려가. 운명 날 막아도 난 웃으면서 맞겠어.
그렇지! 가슴 피고!
죽음 피할 수 없어도 운명 날 비웃어도 피하지 않겠어. 두려워하지 않겠어.
돌아와, 돌아와!
알 수 없는 끝이 나를 향해 다가오지 마. 이제 마지막 순간을 향해.
얼굴 가리지 마. 얼굴 가리지 마세요. 할 수 있어.
네네네.
충분히 할 수 있어. 이거 되는 거야. 소리 좋은 거를 좀 믿어봤으면 좋겠는데. 그 다음에 멈춰서 지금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눈치 보지 말고 본인 하고 싶은 대로 했으면 좋겠고. 두 번째.